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웨이엘리 이지유 바리스타입니다. 엘리와 언스페셜티가 함께 홈카페 라떼아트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목을 방구석 라떼아트라고 정했는데요. 아, 요즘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맨날 집에 계시잖아요. 있으면 뭐 하겠어요. 이거 라떼아트 연습하면서 나의 스킬을 up하는데 짧은 시간이지만 투자를 하시면은 이 컨텐츠를 통해서 더욱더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 클래스를 잘 따라오셔가지고 나중에는 머신 앞에 서 있을 때도 당당하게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되셨으면 해서 좋은 그런 취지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최대한 쉽게 알려드릴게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지금 앞에 보이는 딱 요렇게가 제가 집에서 연습하기에 딱 좋은 키트 구성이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고요. 현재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들이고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하나는 정말 입문자용, 나는 좀 간단하게 하트랑 로제타까지 정도만 해도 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기왕 이 컨텐츠 하면서 나중에 진짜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키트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게 지금 다른 게 요 피처는 제가 구매를 해서 핸드메이드로 튜닝을 해서 제 용도로 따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피처의 두 가지 스타일 때문에 이제 스타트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난 조금 더 고급 스킬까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로 키트가 구분이 되어 있어요. 좀 더 디테일하고 예쁘고 섬세하게 백조를 그린다든지 되게 예쁜 장미도 그리고 이렇게 하기에는 이 피처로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나름 전문가용 붓으로 치면은 얘가 훨씬 더 날렵한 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더 많은 걸 풍성하고 느낌 있게 그릴 수 있어서 튜닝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면 하트, 무결 하트랑 결 하트, 로제타까지는 그 어떤 피처를 사용해도 다 나와요. 그래서 기본적인 시중에서 구매 가능한 피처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조금 더 디테일한 로제타부터 백조, 그 이상 되는 난이도가 좀 있는 패턴들은 튜닝 피처를 사용해서 이 클래스를 진행을 할 건데요. 이 두 번째 키트 상품은 파우더 통이에요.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데 이제 요렇게 생겼어요. 제가 요것저것 파우더 통을 되게 많이 써봤는데 어떤 거는 엄청 많이 나오고 어떤 건 잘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냥 아예 제작을 해버렸어요. 제가 현재 사용을 하고 있어서 요걸 함께 보내드리고, 요 안에 쓰는 파우더 종류는 제가 이제 시중에 파는 걸로 이것저것 써봤는데 어, 네스퀵 초코 파우더가 제일 좋더라고요. 제티는 조금 더 빨리 녹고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일단 저는 그랬어요. 그리고 이게 커피 가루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청소하는 거나 뭐 하수구에 끼고 이런 것 때문에 그냥 파우더 쓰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 컨텐츠를 보셨으면 아셨을 텐데 프렌치 프레스 이 제품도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 시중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건데 각자 따로 구매하면은 좀 힘드시니까 키트에 포함을 시켜놨어요.
그리고 연습하는 잔, 사실 이거 다이소 잔이거든요. 다이소까지 가셔야 되니까 그냥 있는 금액 그대로 이것도 함께 키트에 포함해서 제품을 준비를 했고요. 요거는 에칭펜이에요. 에칭펜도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제작을 한 건데, 이렇게 저희가 이제 하트 그리면서 간단한 에칭도 알려드리면 어떨까 해서 함께 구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능하시다면 제가 딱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니까 저랑 같이 호흡 맞춰서 연습하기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이거를 준비하게 된 것도 어떤 잔을 쓰면 좋을까요? 어떤 피처를 쓰면 좋을까요? 질문들을 많이 받아서 기왕이면 같은 걸로 함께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준비한 이번 컨텐츠에는 일단 머신이 없으셔도 되고요. 집에 전자레인지만 있으시면 됩니다. 처음에 피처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파지법부터 잔을 잡는 방법, 그리고 자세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기본적으로 우유 거품이 에스프레소에 뜨는 원리를 사용해서 하트, 그 다음 결하트, 로제타, 물론 밀어넣기도 가능하시고요. 좀 욕심이 있다면 이제 스완, 백조 종류랑 장미까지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에칭펜을 사용해서 귀여운 고양이라든지 간단한 에칭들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작지만 이 시간을 투자하시면 훨씬 더 좋은 스킬들을 많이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나름 조금 확신합니다. 이 키트 상품들은 어, 언스페셜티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체크해 주세요. 첫 번째, 피처 잡는 파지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왜 이거를 사람들이 처음에 힘들어 하냐면